제십칠 장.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큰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크게 쓰시고자 할 때 광야 훈련을 시키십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을 남달리 특별하게 쓰시려고 할 때는 반드시 광야 훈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모세, 엘리야, 다윗, 황량한 들판에서 외롭고 고독한 광야 훈련을 철저하게 받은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광야는 하나님과 은밀한 장소를 나누는 곳입니다. 저는 그 중에 한 사람 엘리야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는 한마디로 역사의 황혼에 나타난 새벽별 같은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우상숭배와 타락으로 가장 어두웠던 시기에 등장한 새벽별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엘리야를 소개하기를 아주 간단하게 소개를 합니다. 일 절을 보니까 디셉 사람 엘리야, 이것이 전부입니다. 그의 이력서는 너무 간단합니다. 디셉 사람 엘리야, 부모님에 대한 어떤 소개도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보시면 어느 정도의 내력이 있습니다. 누구의 아들, 어느 누구의 후손. 엘리야는 부모님 이름도 나오지 않습니다. 디셉이라는 이 지역은 길르앗의 거친 산지 한 작은 마을에 불과합니다. 지도에도 잘 안 나오는 산간 벽지 출신입니다. 여기에 놀라운 메시지가 있죠. 하나님은 역사가 어두울수록 오히려 무명의 사람을 선택하여 조용히 키우십니다.
마치 다윗처럼 저 베들레헴 시골집 막내 아들을 선택하여 주님이 그를 키우셨던 것처럼 엘리야를 그렇게 키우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라도 크고 강하게 쓰십니다. 디셉 사람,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어, 지역의 사람, 산간오지 사람, 부모 이름도 나오지 않는 엘리야. 그렇게 보잘것없는 사람이 나중에 성경은 그에게 가장 위대한 호칭을 붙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라고 하는 호칭을 붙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대칭적인 모습입니까? 부모 이름도 안 나오고 사는 지역도 지도에 나오지 않습니다. 도시 출신도 아니고 이렇게 초라한 인생인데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그 이름이 달라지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당시에 암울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장 악독한 왕으로 알려져 있는 아합 왕에게 전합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우상을 숭배하는 이 땅에 이제 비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는 앞으로 분명히 아합의 박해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엘리야를 안전한 곳으로 숨기시고 먹을 것을 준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엘리야가 피할 장소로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를 예비하셨고 거기서 마실 물을 구하게 하시고 그가 직접 얻지 못하는 음식에 대해서는 까마귀를 명하여 그에게 먹을 것을 공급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엘리야를 위해서 피할 곳을 예비하시고 그가 어디에 있든지 마실 것이든 먹을 것이든 한 가지 한 가지 세밀하게 준비하시고 예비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자상하게 당신의 종들을 보호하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의 사 절에 먹이게 하다 이 표현은 히브리어로 쿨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자녀를 기르다 혹은 부모를 봉양하다 그런 의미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더 구체적으로는 극복하다, 견디다라는 뜻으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볼 때 하나님이 그를 섬기는 신실한 종들을 얼마나 지극한 정성으로 보살피시는지를 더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단지 기계적인 제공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보살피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자라게 하는 것처럼 또한 자녀가 부모를 봉양하여 힘을 얻게 하는 것처럼 자상하고 지극한 보살핌을 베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는 그분의 보호하심과 그분의 공급하신 능력으로 인하여 모든 것을 극복하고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함으로써 위기에 처하게 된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버려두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보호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에게 공급하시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보살핌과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 땅에서 그의 생이 다하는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의 신실한 사역자로 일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와 같은 보호와 도움의 손길은 엘리야만 체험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도 또한 체험하는 은혜이기도 합니다. 우리 역시 삶과 심령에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이 많은 것이 사실이죠. 이런 문제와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 스스로의 힘만 가지고는 견딜 수조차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마치 엘리야가 북이스라엘 왕인 아합과 홀로 맞서서 홀로 싸워 이길 수가 없었고 삼 년 동안이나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는 기근 속에 자기 혼자 버틸 수 없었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대적해야 하는 것들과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들은 우리의 능력보다 훨씬 큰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무사히 주의 일을 감당해 왔고 앞으로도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왜입니까? 우리 자신이 강해서입니까? 재능이 많아서입니까? 아니죠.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는 모든 대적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문제와 어려움들에 처해 있을 때에 어떻게 그것들을 극복해 나갔었는지를 헤아려 보십시오. 그렇게 한다면 지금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 분이 다름 아닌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